예, 저 서귀포 운수 협동노동조합 부위원장 맡고 있는 오효근입니다. 아, 제가 여기 제주도 내려온 지가 벌써 팔 년, 그러니까 팔 년 됐는데요. 이 제가 운전을 서울에서도 하고 경기도에서도 하고 이십 년을 거의 가까이 하다가 여기를 내려왔는데 여기, 여기서 진짜 황당한 일을 너무 많이 당하고 황당한 일도 많이 보고 이건 있을 수 없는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첫째 사례로 십구억 팔천만 원이라는 돈을 지금 서귀포 운수가 이 지금 도에다가 주는데 이것도 이거조차도 이 어차피 이 도에서 주는 거에서 돈이 거의 다 나갑니다. 그리고 장, 이 돈을 갖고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장난을 치느냐? 그러면 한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 사람들이 저 타이어를 갖다가 중고 타이어를 뒷바퀴에다 껴가지고 저 운송 원가에는 새 타이어로 운송 원가가 돼 있는데 그거를 갖다가 이 사람들은 중고 타이어를 갖다가 끼고서 새 타이어 가격을 받은 겁니다. 그래놓고 이거를 갖다가 그 차액을 누가 갖느냐? 사모펀드인이 지금 차 파트너스가 갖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차도 대배차를 하는데 십칠 년, 십육 년형을 중고차를 갖고 왔습니다. 디젤 버스를. 그래놓고 그러면 운송 원가에서 이 감가상각비를 갖다가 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새 차를 새 차 가격으로 해서 그걸 계속 지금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갖다 공무원들한테 우리가 내부 고발도 하고 저기를 하고 따지고 들어도 공무원이 누구도 뭐 책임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이거는 누가 저기 했냐? 여기 서귀포 시민들이 다 위험에 빠지는 거예요. 왜냐? 이 지금 정비 제가 기사인데 하도 이 문제를 갖다가 제기하고 저기 하니까 저를 갖다가 이 저 정비과에다 갖다가 앉혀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소송 중인데, 아니 이걸 갖다가 보니까 더 황당한 게 뭐냐면은 검차를 맡아야 되는데 이 칠 년 이상이 되면은 종합검사를 맡아야 돼요. 육 개월에 한 번씩. 근데 육 개월이 지났는데도 검사를 안 맡, 안 맡고 지금 구 개월째가 구 개월이 넘었거든요. 만약에 일월 달에 맡, 맡아야 될 게 지금 시월 달이 됐는데도 안 맡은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근데 그걸 갖다 내부 고발을 했더니 보도도 나가고 했, 했지만은 그냥 과징금만 때리고 끝나는 거예요. 운행 정지를 시켜야 되거든요. 근데 운행 정지 시, 시키질 않아요. 과징금만 계속 때리고 있고 지금 그 다 이 서귀포 시민들이 위험에 빠져 있는 겁니다. 왜냐? 가다가 불이, 이 디젤 버스가 불이 세 개, 세 개가 났어요. 손님 타고 있는 데에서 두 건이 나고 하나는 들어오다가 이제 저기 했는데, 그리고 바퀴가 달리다가 뒷바퀴가 빠져버렸어요. 근데 시민들 그걸 이 아무도 몰라요. 그 탄 사람들밖에. 그리고 정비과에서만, 그리고 쉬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갖다가 엠비씨에다가도 제보를 하고 했는데도 그게 안 나갔어요. 뭔 이유인지는 잘 몰라도. 그게 지금 이 너무 이 병폐가 여기는 너무 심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걸 목숨을 담보로 지금 시민들은 버스를 타시는 거예요. 그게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예? 도의 주인은 도민인데 도민이 이거를 요구하는데 공무원들이 무조건 반대만 하고 있고, 예? 니네들 돈을 갖다가 이렇게 저 민간 기업에다가 줬으면은 관리 감독을 똑바로 해라. 아무리 그렇게 외쳐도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 그러면 그 막대한 재산이 저, 저 돈이 들어가는데 그거 다 도비입니다. 도민들이 다 나도 내가 낸 이 세금의 일부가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도민들을 우습게 알아요, 이 공무원들이. 그래가지고 이 차 파트너스하고 얼마나 잘 저기 했는지는 몰라도 이 마스크 만약에 이 일예로 이 산업용 마스크를 줘야 되는데 분진이 많이 나옵니다. 전기차도. 근데 그거 작업하려면은 산업용 마스크를 줘야 되는데 그 마스크를 갖다가 안 주고 의료용 마스크, 그것도 케이에프 팔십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차익이 열 배가 넘습니다. 그러면 그것도 다 빼먹는 거예요. 그 증거 사진 다 해서 우리가 이렇게 넘겨주고 다 하는데도 내부 고발을 해도 움직이질 않아요, 공무원들이. 그냥 과징금만 때리고 그때만 끝입니다. 그러면 이 지금 이 도민, 도민들 전체가 우리 아니 서귀포 시민 전체가 지금 주 노선이 서귀포 운수기 때문에 서귀포 운수 버스를 안 탈 수가 없어요. 내, 내가 안 타더라도 내 친척이 됐든 자식이 됐든 부모가 됐든 삼촌이 됐든 다 타야 돼요. 근데 저건 완전히 고장난 시한폭탄하고 똑같습니다.
예? 근데 누구 하나 관심도 없고 공무원들이요. 책임도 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 차파트너스 같은 경우 지금 이거 인수한 서귀포운수 인수한 차파트너스 같은 경우는 이 돈 잔치를 하는 거예요. 자본 잠식이 됐으면 자기네가 벌어갖고 거기다 채워넣을 생각을 안 하고 주식 배, 주, 저, 주주들한테 배당을 해버리는 거예요. 적자인데. 근데 그거를 도가 모르냐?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자기네는 돈만 내치면은 끝난다. 자기네는 저기에서 나온 대로만 주면 된다. 이런 생각만 갖고서 계속 이 팔 년을 끌다 보니까 해결이 안 돼요. 여기 저 민주당 저 누구예요? 위성곤 사무실도 우리가 찾아가 보고 문대림 저기 저 그분하고도 만나보고 다 했는데 그때뿐입니다. 지금 예? 돈을 갖다가 백억이 넘는 돈이 들어가는데 시민들이 안전해야 될 걸, 첫째가 안전이지 않아요? 근데 거기에 들어갈 돈들을 갖다 다 빼먹는데 그거를 갖다가 눈 감아주고 있는 공무원들이 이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예?
잘못됐어요.
그 방송이 그렇게 나가도 아무도 관심 갖는 사람이 없어요. 차 바퀴가 볼트하고 너트가 있는데요. 차 뒷바퀴에 백 퍼센트 중에 삼십 퍼센트가 물려있어요. 불량이라.
와.
그거를 갖다 사진을 찍어서 우리가 이제 저 기사님이 우리한테 줘서 그거를 갖다가 회사에다가도 그걸 그 기사님이 나 이거 불안해서 못하겠다 그랬는데도 회사에서는 그냥 타라는 거예요.
어.
진짜요?
그러니까는 얼마나 황당합니까?
음.
목숨을 내, 우리는 노동력을 제공하러 왔지 목숨을 제공하러 온 건 아니잖아요.
근데 서귀포 시민들 다 모르잖아요, 저는.
그렇죠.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방송에 나갔어요.
아, 그래요?
엠, 엠비씨, 케이비에스에 다 나갔습니다.
음.
그런데도 관심 있는 분들이 없어요. 그럼 만약에 바퀴 빠, 터져버리면요?
음.
빠져버리면요? 그러면 그냥 전복돼서 거기서 다 몰살당하는 겁니다. 왜? 칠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달리는데 그거 살아남겠습니까? 안전벨트도 없는데 전복되면. 근데 이 지금 여기에도 시민연대가 있는지 없는지는 저희가 잘
디젤.
있습니다.
모르지만 시민연대들도 좀 만들어져서 이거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돼요.
그래야 돼.
이거 이제 한번 일 날 겁니다. 이거 서귀포 운수는 진짜. 예?
선생님, 그 디젤 버스가 아니라 서귀포 버스는 서귀포 운수는 거의 아까 전기 버스라고 말씀하신.
네. 네. 전기가 한 칠십 퍼센트 되고요.
아, 예.
그리고 저 디젤 버스가 지금 삼십 퍼센트 되는데 아니 대배차를 하는데 어떻게 칠 년, 팔 년짜리를 갖고 왔는데 그걸 허가를 해주는 이
아, 디젤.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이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이거 완전 대대적인 수술이 필요하네요.
그죠?
네.
그래서 그 담당자들이 왔어요. 그래서 내가 거기에 대해서 따지니까 얼른 자동차 타고 도망가 버리더라고요. <laughs> 거기 과장, 그리고 김정수 과장, 그 김정수 주무관이라는 사람이 이 그 돈을 회계 담당을 해요. 제가 하도 이 도청을 팔 년 전서부터 계속 쉬는 날마다 제가 찾아갔어요. 저, 저뿐만 아니라 이제 전에 있던 위원장님이. 그 십구억 팔천만 원도 제보를 우리가 한 겁니다. 김창길 전 위원장이라고 그분하고 여, 나하고 지금 한 다섯 명이서 저기를 했는데 그때부터 계속 다니면서 해가지고 그나마 그걸 제보를 해서 저기 됐는데 이게 근데 공무원이 책임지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옷 벗은 사람도 없고 구속된 사람도 없고 아니 고의가 됐든 과실이 됐든 십구억 팔천만 원이 확정이 됐잖아요. 그러면은 누가 책임지는 사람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공무원도 책임을 안 지니까 옷 벗은 사람도 없고 구속된 사람 없죠. 거기다가 대표가 구속됐냐? 구속된 거 없습니다. 그냥 돈만 환수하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졌는지 환수만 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 돈이 또 뭐냐? 도에서 주는 돈을 갖고서 또 주는 거니까 밑돌 빼서 윗돌 개는 거나 똑같습니다, 이거. 예? 근데도 이 지금 서귀포 시민들은 아무도 관심도 없지만은 몰라요, 잘.
몰라서 그래요.
예. 아니, 방송에 몇 번 나갔어요.
방송 안 보면 모르죠.
그렇죠. 아, 뉴스를 안 보면 <laughs> 모를 수 있는데, 예?
음,
이 지금 제, 제가 이제 우리 조합에서 우리 위원장님이나 우리 사무장님이나 저랑 맨날 이제 그거에 대해서 논의를 하면서 이 방송국 기자님들 하고 이제 얘기를 하고 이제 제보를 하고 도에다가 내부 고발도 계속 하고 있는데도 바뀌는 게 없습니다. 그게 오죽했으면 제가 서울에 있는 육지에 있는 국회의원들 중에 이제 위원장들이 있지 않습니까?
시민들.
법사위나 뭐 이런데 정청래 위원장이나 뭐 이런 쪽에다가 <laughs> 또 이제 연락을 넣고 막 저, 저기 하는데 이제 우리 저 요번에 내려오신 양반 때문에 <laughs> 예, 정신이 없어서 그런지 전화를 저 통화를 못 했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그 밑에 이제 법사위에 있는 김용민 보좌관 그분 비서관하고는 이제 통화 몇 통화하고 다 해봤는데, 아니 제주도에서 벌어진 일을 육지에다 한다는 것도 창피한 거 아닙니까?
지역 대표 국회의원들이. 맞아요.
이 제주도민으로서도. 왜? 여기 위성곤 위원 저 저기도 있지만은 우리가 몇 번 찾아갔어요.
예? 증거 가지고 이거 이렇게 빼먹는다.
예.
예? 출근도 안 하고.
근데 답변 뭐랬어요?
예?
답변 뭐라고 했어요?
답변이요?
예.
아, 그래.
자기는 고가징이다.
어. 예?
뭐?
이 답변이 뭐라고 나왔냐면은 보고서를 공무원이 만든 거예요.
예. 예.
답변서를 그러면 네가 저 이제 우리가 이 민원을 내니까 담당 공무원한테 너 보고서 올려.
서면 서면상.
서면으로 해갖고 오니까 보니까는 황당한 거예요. 아무 문제 없다.
에이.
<laughs> 아니 고양이한테 생선 맡기지 그 담당자가, 예?
음.
그 담당자가 그거를 보고 있는데 그 자기가 다치, 다치는데 그거를 제대로 쓰겠습니까?
부산.
상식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기가 나, 내가 국회의원이면은 감사실이 됐든, 예?
음. 기가 막히네. 예.
이 감, 감사위원회가 됐든 해서 이거를 제대로 잡아야 되는데, 아니 뭐 그때 잠깐 이제 관심만 갖는 척 하다가 끝이에요. 그래서 오죽 저희는 원래 열아홉 명이었는데요.
지금 노조 조합원이 몇 명이 됩니까? 예.
하도 이 괴롭히고 저기 하니까 퇴사를 하는 사람들도 많았고요.
예.
우리 조합원이라는 이유로 그래서 퇴사도 많이 하고 지금 남은 게 여섯 명 남았습니다.
예. 여섯 명요?
예, 열아홉 명에서.
아유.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 부위원장을 어쩔 수 없이 이제 맡게 됐는데, <laughs> 예. 아니, 이 진짜 이 서귀포 시민들 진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오늘 터질지 내일 터질지 모르는 일이에요. 저기 지금 정비과에 일 급 자격증 가졌던 사람도 지금 나간 지가 꽤 됐고요. 지금 정비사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 지금 이 한 명 정비사 그 자격증 가진, 그것도 상급이에요.
음.
상급 정비사 자격증 가진 사람이 한 명이었다가 요번에 하나를 더 보충을 했는데 그 사람은 자격증 없는 사람한테 지금 배우고 있어요. <laughs> 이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음.
현실적으로. 근데 그 자격증 없는 사람들이 지금 다 이 위험한 브레이크 라이닝이나 조향장치나 엔진이나 모터나 이런 거를 다 만져요. 그러니까 맨날 고장 나는 거예요. 지금 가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마당에 서 있는 게 열두 세 대 기본 서 있습니다. 공업사에 가 있는 건 한 보통 한 두세 대씩 몇 군데 나가 있고요. 그러면 버스가 와야 되는데 안 와요. 그러면 내 부모님이 병원 가야 되는데 못 가고, 내 자식이 학교 가야 되는데 학교도 못 가요.
왜? 지각하죠. 당연히.
심각.
버스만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심각한데 공무원들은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그럼 지금 전체
제,
네.
그쪽에 그 차는 몇 대나 돼요?
지금 총 굴러가는 게 오십삼 대가 돌아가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돌아가는 거는 마흔 한,
일곱 대 되는 일곱 대 되는 일곱 대.
예? 여, 여섯 대? 그 정도?
마흔일곱 대?
마흔여섯 대에서 다섯 대 왔다 갔다 합니다.
제주도 감사위원회에서 감사도 안 했었어요.
제가 감사위원회를 두 번을 갔어요.
예.
그 얘네들이 별의별 걸로 돈을 다 빼먹는 거예요. 그래서 증거 자료를 갖고 가서, 어? 아니, 기, 이 우리 유급수당을 갖다가 줬어요. 근데 일월에서 삼월 사이 거를 이십일 년도 삼, 일월에서 삼월 사이에 일 인당 저 A조는 백이십일만 원을 줬고요. B조는 삼월 삼일절이 꼈기 때문에 백오십사만 원을 줬습니다. 근데 이게 서울보다 많이 나온 거예요. 서울보다 여기가 인건비가 세질 않거든요. 근데 그게 나왔길래 제가 이거 돈 많이, 이거 돈이 너무 많이 나왔다 하고 회사에다가 그 담당, 회계 담당 부장한테 따졌어요. 그랬더니 아니 도에서 주라는 대로 준 거래요. 그리고 돈이 더 많이 나왔는데 뭐가 문제냐는 거예요, 저보러. 그래서 제가 반문을 했습니다. 부장님, 이거요, 내가 육지에서 경험을 했는데 이거 백 퍼센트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무조건 환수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은 꽁돈이라고 생각하고 꽁돈 이제 유급, 유급 가산수당 이게 꽁돈이라고 생각하고 가서 술 먹고 여행 가고 다 쓰고 나면은 한 달이 빵꾸가 난다. 당신네들이 환수를 하는 순간에. 그랬더니 환수 안 한대요. 그러면 나하고 내기할까요? 했, 했는데 <laughs> 그분이 아이 돈이 더 많이 나왔는데 왜 자꾸 따지냐는 거예요. 딴 사람들은 안 따지는데. 환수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다 이게. 그랬더니 그 다음 달에 아니가 달라 사월 달에 환수를 했습니다. 그래놓고 타 회사들은 대부분 보니까 한 이십, 이제 평균적으로, 평균 잡았을 때 한 이십칠만 원 선에서 다 환수를 했는데 우리만 백칠만 원을 해갔어요. 서귀포 운수만.
아,
평균. 그래서 그거를 갖고서 이제 따졌죠. 저 회사에다가도 근거를 내놔라. 환수, 환수 일 인당 얼마를 하라고 그랬고, 그러면 회사 총액에 얼마를 환수하라고 그랬는지 그거를 내놔라. 안 줘요. 그래서 도에다가 우리가 정보공개 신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전국 그 저기를 갖다가 이 개인, 그러니까는 이 회사 저기에 그게 영업 비밀이랍니다. <laughs> 이게 말이 됩니까? 예? 그래서 그러면 내 거라도 내가 동의할 테니까, 내 개인정보를 동의할 테니까 내 거라도 내놔라. 그래 왜 기사님은 자꾸 그거 갖고 따지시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보여줬습니다. 팔월 십일 날 돈을 떼었는데 이 명세서가 세 번이 바뀌는 거예요. 처음에 육십칠만 원. 그래가지고 또 따지니까는 삼십삼만 원. 그래놓고 나중에, 나중에는 띈 거는 사십오만 원을 띄었어요. 근데 그게 그 전에, 그 전에 사월 달에 환수할 때 얘네가 분할로 띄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십삼 년도 팔월 십일 날 사, 평균 사십오만 원을 띄어간 거예요. A조를. 그러면은 그걸 합치니까는 세 번에 나눠서 띄었는데 그거를 합치니까 백칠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당신네들 그러면 근거가 있을 거 아니냐.
돈 안 주네.
왜 회사마다 다 틀리냐. 똑같이, 똑같이 A조는 백이십일만 원, 중국행지니까 백이십일만 원 주지 않았냐니까 맞대요. 그러면 B조 백오십사만 원 나가지 않았냐니까 맞대요. 그러면 환수도 똑같, 똑같이 나갔으면 환수도 똑같이 해야지. 어? 같은, 같은 연봉인데 어떻게 이게 틀리냐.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다칠까 봐 안 주는 거예요, 저런. 죽었다 깨어나도. 돈이, 아니, 돈이 나갔으면은, 잘못 나갔으면은 누가 책임지는 사람이 있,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죠? 근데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공무원들이. 근데 지금 도민들은 그런 걸 아무도 몰라요. 도민 전체가. 뉴스를 보시는지 안 보시는지는 몰라도. 예? 제보를 계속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에다가 해도 불난 것도 제보를 해도 안 나가.
아유.
예? 이 여러 가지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 자가용 영업, 아까 우리 저 김 위원장님이 얘기하셨는데요. 그것도 저희가 이제 제보를 했어요. 근데 얘네들이 왜 자가용 영업을 하냐? 버스가 결행이 되면은 사고나 고장 외에 이제 저기 결행이 돼가지고 저기 되면은 이 한 대당 백만 원을 물게끔 돼 있어요.
음,
과징금을. 그러니까는 그걸 안 물려고 얘네들이 자가용을 갖고서 기사님들한테 당신이 좀 갔다 와.
음.
아니면은 그 사람들이 이제 여러, 여, 노선이 여러 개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다 나가고 나면은 회사 직원이, 사무실에 있는 직원이 자기 자가용 갖고 가서 또 태워다 주고 오고.
그 백만 원 안 물려고요.
버스 고장 나는 게 좋겠네.
예?
버스 고장 나는 게 좋겠다.
<laughs> 근데 그러니까 그래놓고 저기 이, 이 사람들은 이거를 갖다 방송에도 나갔는데 담당 공무원이라는 사람이 뭐라 그러느냐,
버스들이 자가용 타고 갈 거니까.
십구 세기
돈을 안 받았으니까 이거는 저기가 아니다라고 이, 이 자가용 영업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얘기야. 천구백팔십 년대. 천구백, 천구백팔십 년대.
그래서 제가 얘기를 국토부, 제가 국토부 담당자한테 통화를 했어요. 이래 이래해서 이렇게 됐는데 이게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하니까 국토부 담당자가 나한테 얘기를 해주기를 뭐라 그랬냐면은 허가난 도나 시에서 허가난 차, 차에 허가가 없음, 허가 나지 않은 차로 하면은 돈을 받든 안 받든 이 허가 업자, 업자는 부, 그거는 무조건 위법이라고
음. <laughs> 맞아, 맞아.
이거
통화를 한 겁니다. 왜? 허가니까요.
음,
사고 나면은 누가 책임질 겁니까? 그거 보험 처리 안 됩니다. 백 퍼센트.
음, 그치.
백 퍼센트 보험 처리가 안 돼요.
음,
근데 그거를 이 여기 서귀포 시민들이 아무도 모릅니다. 그냥 태워다 준다니까 좋은 거죠. 예? 근데 사고가 났을 때에는 그건 말이 달, 백팔십 도 달라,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 좀 마무리하고 이제 같이 토론하는 시간
예.
음, <laughs>
내서 조금 더 얘기를 하시면서 질문 받으면서
질의응답 같은
예, 예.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질문, 그러면 질문 가, 가질게요.
<laughs> 요, 요, 요거를 요, 요거를 뒤로
아니, 두, 두 분이, 두 분이 좀 저기 같이
예,
돌려서
앉으셔가지고
예.
위쪽으로 올려, 올려서.
어?